지금 달랏에서 나트랑 가는 길인데 아직도 달랏이에요. 지금 산 꼭대기인데 뭐 landslide가 엄청나게 많아요. 지금 산 병풍처럼, 아이고, 바람에 날아가겠네. Valley가 저렇게 보이고 너무 멋지죠. 거의 구름이랑 맞닿아 있고 이제 저쪽이 이제 plain sedimentary basin으로 들어가는 길이에요. 저 끝에 저 산을 지나서 저기가 저 끝에 보이는 곳이 이제 저 끝에 이제 그 sedimentary basin으로 이제 나가는 길이고요. 여기 보면은 여기 산세가 굉장히 험해요. 그래서 산사태도 엄청 많이 일어나고, 네, 상당히 위험하다고 볼 수 있어요. 여기 험준한 산에 있는데 이제 여기서 mining을 하려는지 살짝 이렇게 깎아진 곳이 있어요. 근데 여기에 있는 돌이 대부분 granite이에요. 이렇게 보면은 이게 여기 typical인데 여기 검은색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는 그 뭐지? Biotite. 그리고 여기 약간 투명색인 거는 quartz. 그리고 나머지는 약간 붉은색 띠는 거는 feldspar. 그래서 세 개가 섞여 있는 어떻게 보면 좀 전형적인 이런 granite죠. 이제 여기가 전부 다 igneous rock, 굉장히 예전에 tectonic activity가 활발했던 곳이어서 igneous rock. 여기에 보이는 이런 큰 이제 바위들, 직경이 한 1, 2m 되는데 이런 큰 바위들이 전부 다 landslide의 직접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게 뭐 엄청나게 크잖아요. 네.